이번에는 로그인 로그아웃 컨트롤러 한번 만들어 볼게요. 대충 잡아놓자 라는 거죠. 자, 멤버 컨트롤러 들어와서 지금 아무것도 없죠. 여기서 일단 request mapping 해가지고 슬래시 member. 그러면 이제 이쪽 회원 관련된 애들은 다 멤버라는 걸 거치고 그 다음에 들어와야 된다, 이런 거죠. 자, get mapping 그래서 먼저 로그인 그리고 response body 붙이고 public static, 아, 아니죠. public string 로그인 done. 우선 요렇게만 한번 놔볼게요. 하나 더 join이라고 해도 되고 아니면 뭐 sign up이라고 해도 되고. 자, 되셨으면은 이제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로그인 페이지입니다. 로그아웃 아직 없고요. 회원가입 페이지입니다. 둘 다 잘 나오죠. 우선 여기가 1차 구성만 했는 겁니다. 구성만. 그럼 나중에 안쪽만 수정하면 되잖아요. 네, 로그인 이제 join 컨트롤러.